네, 안녕하십니까. 화창한 수요일 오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출고할 차량은 BMW에서 가장 멋있다고 생각하는 플래그십 세단인데요. 바로 소개해드릴 차량 이쪽에 있습니다. 740i M 스포츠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자, 외장 컬러는 미네랄 화이트로 순백의 가장 깔끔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컬러는 타르투포 시트입니다. 오늘 제가 출고를 앞두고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7 시리즈 세단입니다. 엄청 멋있죠? 외장 컬러가 화이트 톤이라 그런지 이 차량의 웅장함과 고급스러움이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에 보면 M 스포츠이기 때문에 하단부의 범퍼 디자인이 블랙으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화이트와 블랙 이 투톤이 굉장히 대비되는 컬러로 이렇게 역동성과 좀 젊은 느낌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톤을 하시면 좀 젊게 7 시리즈를 타실 수가 있다, 이런 느낌을 좀 보실 수가 있고요. 전면부에는 헤드라이트 크리스탈 모듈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웰컴 라이트부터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조등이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상하로 분리된 이런 느낌이 플래그십 세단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럭셔리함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Iconic Glow 옵션이 적용된 대형 kidney 그릴은 7 시리즈의 또 상징이기도 하지요. 이렇게 보시면 대형 kidney 그릴이 크롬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테두리에 LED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BMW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kidney 그릴을 좀 강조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도로 위에서 딱 봤을 때 헤드라이트의 크리스탈 모듈과 Iconic Glow의 LED 라이트가 딱 점등된 모습을 보면 굉장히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특히 이번 7 시리즈는 벤츠 S클래스보다 훨씬 출고량이 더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도로 위에서도 확실히 7 시리즈 세단을 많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측면부를 한번 보게 되면 압도적인 길이감 먼저 느껴보시죠. 전장이 무려 5m 3, 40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긴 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Long body로 들어와 있고요. 윈도우 몰딩이라든가 하단부 사이드 스커트의 크롬 라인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고요. 본네트가 굉장히 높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거대한 느낌을 또 보여주는 것 같고요. 휠 같은 경우는 지금 대형 휠이 들어가 있어서 20인치 휠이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후면부 한번 보겠는데, 후면부 역시 BMW 7 시리즈의 매력을 가장 잘 살린 듯한 느낌입니다. 특히 보면 리어 라이트를 자세히 보시면 테두리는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중간에 이렇게 크롬으로 럭셔리함을 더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에 이런 디테일까지, 이 디테일은 BMW C필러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디테일들의 통일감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차량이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 하단부에 이 특징이 있는 이 M스포츠는 블랙 디퓨저로 이렇게 깔끔하게 범퍼 처리가 돼 있고 하단부에 럭셔리 크롬을 덧대어서 확실하게 고급스러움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터치로 개방이 가능하고요. 굉장히 넓은 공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골프백 2개에서 많게는 3개까지 실릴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전동 트렁크는 역시 원터치로 또 닫히게 됩니다. 오토매틱 도어 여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변 사물을 레이더 센서로 인식해서 원터치로 도어가 열리고요. 시트 같은 경우는 메리노 가죽의 타르투포 시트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특히 7 시리즈는 같은 메리노 가죽을 사용했더라도 쿠션감과 착좌감이 굉장히 좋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타르투포 시트의 매력은 이 벨트의 컬러까지 통일감 있게 타르투포로 들어갔다는 점. 요거는 아마론의 시트에서는 아쉽게도 적용이 안 되어서 타르투포 시트를 고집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이 시트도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리미티드 버전이기 때문에 라운지 시트는 적용이 안 되어 있고 이 천장에 시어터 스크린이 없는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owner driven, 특히 운전을 직접 하시는 고객님께서 선호하시는 차종이고요. 자, 윈도우 쪽 보시면 이런 터치 command로 모든 sunblind, 그리고 음향이라든가 전화 이런 것도 이제 기본 조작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UI가 조작이 되어 있고요. sunblind 눌러주시고 오른쪽 터치를 하면 이렇게 사이드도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동 sunblind도 당연히 적용이 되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래블 소켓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태블릿 거치대라든가 이런 걸 넣고 충전까지 직접 할 수 있는 이 소켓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역시 문을 닫을 때도 클릭 한 번에 닫히는 오토매틱 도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자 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7 시리즈가 왜 인기가 많은지는 이 실내 공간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눈에 들어오는 인터랙션 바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실내 공간에서 확실한 화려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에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느낌, 그리고 무선 충전 트레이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특히 새롭게 이제 디자인된 M 스포츠 steering wheel은 D컷으로 잘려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탑승을 했을 때 굉장히 편하다는 느낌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풍부한 음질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실내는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요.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번 달 7 시리즈를 자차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보다 이 7 시리즈의 장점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인데요. 제가 조만간 제 7 시리즈를 보여드리면서 차량 리뷰를 한번 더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7 시리즈는 740i 가솔린 모델이고요. 리미티드 모델은 직접 운전하시는 고객님께서 주로 구매를 하시는데 뒷좌석에 라운지 시트가 없고요. 그 다음에 시어터 스크린이 없고 뒷좌석에 마사지 시트가 없는 가성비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1억 6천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 프로모션을 잘 받으시면 1억 5천대, 법인이신 분들은 1억 4천대까지 차량을 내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고객님은 개인 고객님이시고 번호판이 이렇게 일반 번호판으로 나와 있죠. 일반 고객님께서 구매하실 때도 굉장히 좋은 금융 프로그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는 스마트 할부를 사용하셔서 선납금을 일부 넣으시고 저금리 4%대 받으셔서 저렴한 월 불입금으로 차량을 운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7 시리즈 오늘 한번 알아봤는데요. 저한테 상담받고 싶으신 고객님께서는 왼쪽 상단에 제 연락처를 통해 연락 주시면 정직하고 성실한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